안녕하세요.
야,
도윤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벽에 스타버스 한 박스를 까보려고 합니다. 지금 새벽인데 왜 이렇게 밝냐고요? 여기 방 안에 불로 켜서 그래요. 불빛을 켜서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깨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자, 이제 구하기 어려운 스타버스 한 박스를 구해놨습니다. 스타버스 한 박스를 한번 까보도록 하죠. 와, 까볼게요. 시훈이는 뭐 골랄래요? 한 개씩 골라겠습니다. 한 개씩 골라서 뭐가 더 좋은 게 나오는지 몰랐죠? 자, 뜯어봅시다. 뜯으세요. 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하, 버비통 아쉽습니다. 바울이 이거 하, 꽝입니다. 자, 여기 저 슈니콩 과요. 이렇게 아쉽지만 똥카드 괜찮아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시훈이 이번엔 뭐 할래요? 저 이거 해볼래요. 이거 해볼래요. 볼게요. 한 개만. 자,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부터 보세요. 알았죠? 여러분들 뭐가 나오는지 여러분들께 맡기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꽝이다, 꽝이. 괜찮아요, 아직. 시훈이가 남았어요. 시훈이는 이거 뭐예요? 뭔지 보여주세요. V예요? 아니죠. 오, 야누가르모. 오, 좀 멋지지만 꽝카드. 다시 뽑겠습니다. 저 이거 하나, 시훈이 하나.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꽝인 것 같은데.
시훈이 박사의 연구가 나왔습니다. 괜찮아요. 꽝이에요. 다시, 다시 해요. 알겠습니다. 빠르게 가겠습니다. 안 돼! 안 나오고 있어. 시훈아, 자, 우리 이대로 파산인가? 여기에서 무조건 나올 때까지 까겠습니다.
이도.
아, 파이어. 시훈이 파이어가 나왔어요. 레어? 아, 도둑. 뭐야? 아, 진짜. 다시 가요. 여기 뭔가 아르세우스 브이스타 나올 느낌이거든요. 뭐야?
꽝이다. 또 꽝.
점점 꽝이 많아지기 시작했어. 그냥 이거 한 번에 다 깔게요. 두 개씩 한번 까겠습니다. 음.
한,
야, 김시훈 이렇게 뒤집어서 놔. 아쉬워. 아, 보지마.
끝났어.
뒤집어가지고 절대 앞에 보지마.
난,
뒤집어서.
잠깐만, 잠깐만.
아야, 니 못하면. 야, 보지마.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단 첫 번째 카드부터. 아니에요. 아니에요. 해볼까? 궁금한데. 오! 네오라이트 V! 오케이. 어? 뭐야? V스타 하나 나왔거든요? 엘풍 V스타! 새벽이라 소리는 낼 수 없습니다. V스타. 그 다음은 과연? 과연? 좋은 게 나올 것인가? 오! 바이오 에스알. 대박이다. 다시 나올까요? 이거 잘해, 잘하면 좋은 거 나올 수도 있는데. 아, 졸린다. 아, 저 근데 진짜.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어? 잠시만요. 슈나.
잠깐만요.
잠시만. 조용히. 조용히 새벽이라 조용히 가야 합니다. 슈나 가만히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슈나. 슈나. 아직 안 껐지, 슈나? 제가 이걸 위해 포켓몬 제가 샀는데, 제가 뽑은 게 좀 많긴 많는데 나중에 소개해드릴게요. 요런 거 제가 다 샀거든요. 꺼 끼워야 해요. 지금 못 끼기 전에 슈나가 거기서 캠프파이어 꺼 넣어버리기. 차단 시 에스알. 자, 그 다음에 어, 어딨지? 엘풍 V스타. 이것도 하나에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아, 근데 아르세우스 V스타가 나오면 진짜 행운이긴 하거든요. 나온다면 좋겠지만 좀 나중에 하고, 마지막 이거는 좀 남겨놓고 마지막 한 팩씩 까기로 가겠습니다. 슈나, 너의 기운을 모아줘. 저기 가보자. 너 왜 왔어? 맨 끝에 봐봐.
예.
자, 하겠습니다. 아, 아, 아쉽다. F V 대 F V 스타. 아쉽습니다. 이대로 제가 끝낼 수는 없죠. 하지만 하나 더 가겠습니다. 이 심했다. 망했다. 지금 지금 파산인.
이런 거.
아야, 하지마, 하지마. 그쪽. 아, 진짜. 이런 파산인데? 어, 다음에 한 박스 더 있거든요. 어, 어. 이럴 리 없어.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진짜 일 없어. 나왔다. 아니었다. 울트라 레어 노려봅니다. Ultra rare, hyper rare 나올 때 됐잖아요. 그래요, 제발. 이거 두 팩 남았거든요, 이게. 아, 진짜. 아르세우스. 아르세우스 V. 에, 그래도 이거라도 나왔어요. 이게 마지막 한 팩에서는 안 바라고 그냥 뭐 꽉 나왔으면 좋겠어요. 괜찮아. 괜찮아요. 오늘 저는 캠프파이어 얻은 걸로도 만족합니다.
음, 근데 이런.
선생님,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